안녕하십니까, 무궁화마을 이장입니다. 오늘은 슈퍼오디 접붙이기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흔히 다니다 보면 도로변이나 공터 또는 집주변이나 시골길 옆, 야산이나 제방둑에 아주 흔한 것이 산뽕나무입니다. 그런데 야생에서 자라는 산뽕나무의 오디는 크기가 아주 작습니다. 이렇게 흔한 산뽕나무에 슈퍼오디 접붙이기를 하면은 다음해부터 큼직하고 탐스러운 오디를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나무 접목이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떠할런지요. 여기는 저희 밭 앞부분에 수로 옆입니다. 수로 옆에 이렇게 뽕나무가 무분별하게 막 있습니다. 요거를 두 가지 정도만 남기고 정리해서 접을 붙이겠습니다. 이 부분은 작년에 접을 붙였는데 실패한 부분입니다. 두 군데 접을 붙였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다시 한번 또 붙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자르고 여기다 접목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목의 사면을 사십오 도로 따고요. 자, 접수 넓이에 맞게 칼집을 줍니다. 그리고 접수를 대목의 넓이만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땁니다. 따고서 눈 하나 남기고 잘라주고요. 자, 대목 칼집을 준 부분에다가 딱 맞는데, 딱 맞는데 딱 고칩니다. 그리고 요거는 나무가 좀 굵으니까 비닐 테이프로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수분, 접수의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톱신 도포제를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접이 끝났습니다. 하나. 자, 옆에 또 다른 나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접수를 대목의 넓이만큼 맞게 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땁니다. 따서 눈 하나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고요. 자, 접수 요 딴 부분에다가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요 나무는 조금 가늘으니까 방분의 점착 테이프로 붙여주겠습니다. 아, 요거는 묶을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붙여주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접붙인 부분에, 접수 부분에다가 도포제를 바릅니다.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막 바르는 겁니다. 톱신입니다. 톱신. 자, 이렇게 하면은 야생 뽕나무에 슈퍼오디 개량 뽕나무 접붙이는 게 끝났습니다. 자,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나무 정리를 다 해버렸습니다. 해버리고 딱 두 개만 남겨놓고 이렇게 하나 접붙이고 두 개, 두 개를 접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자, 밭둑에 있는 요거는 작년 봄에 접붙인 겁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일 년. 자, 바로 옆에 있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일 년입니다. 자, 요것도 일 년 된 건데 접붙인 부위가 바람에 부러질까봐 순을 잘라줬더니 가지가 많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붙였는데 이 년 됐습니다. 이 뽕나무는 저수지 주변에 있는 건데 사 년 됐습니다. 요것은 담장 옆에 산뽕나무에 접붙인 지 한 육 년 됐는데 지금 엄청 많이 열립니다. 우와, 탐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근처에 산뽕나무에 간단한 접목으로 슈퍼오디 그 수확의 기쁨을 한번 누려보지 않으시렵니까? 접목 성공의 제일 중요한 요소는 접수의 채취와 저장입니다. 나무접목 시리즈 제이 편 접수 저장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구체적인 접붙이기 기술이 더 알고 싶으시다면은 나무접목 시리즈 제삼 편의 감나무 접붙이기 영상 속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궁화마을 많이 사랑해 주세요.